하나님 감사합니다.
안전히 목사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최성환 목사님을 기억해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귀한 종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아멘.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내게 능력 주신 자 내가 모든 걸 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통증과 아픔도 다 물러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붙드셔서 마지막 때에 끝까지 하나님 사랑받고 칭찬받고 면류관 얻을 때까지 하나님 종을 붙드시고 강건케 하시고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아버지, 아버지, 아멘,
모든 영광 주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최성환 목사님, 주께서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뽑으시고 사용하셔서 나라를 위하여서 교회를 위해서 목숨 바치고 헌신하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복음의 정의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오직 예수 구원만이 종교다원주의를 하나님 배격하면서 유하여서 하나님 생명 바쳐 앞장서서 주의 사역에 힘썼던 것을 주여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여, 아버지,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최성환 목사님, 이와 같이 하나님 힘든 과정이 있지만 말씀을 듣고 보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통해서 하나님 더 크게 사용하시고 더 크게 하나님 영광 받으시려고 하나님의 시련도 하나님 허락하신 줄로 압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최성환 목사님 속히 치료하여 주시옵시되
아버지,
아멘.
예수의 피로 덮으시옵시고 성령의 불로 태워주셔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아픈 모든 수술한 자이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되 전에보다 더 강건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아멘.
주여 하나님의 기적과 치유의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성령의 불로 하나님 아버지 지져주시되 주여 하나님 통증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교회를 부흥시켜 주소서. 통해서 교회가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교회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사랑하시는 주님,
아버지,
주께서 피값으로 사셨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셔서 주님의 종으로 사용하십니다.
아버지,
주의 종이 고통 속에 있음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 주님,
거룩하신 주 하나님께서 은총 베풀어 주셔서 이제 회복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주님, 아멘, 아멘,
아멘.
거룩하신 주님, 고난 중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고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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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하시는 주님, 오 성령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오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호리스케스 요하라세스 포코스
주여, 아버지,
아버지,
전능하신 주님이시오니
주여, 아버지,
높은 아버지,
주의 능하신 손을 펼치시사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죽은 자를 살리셨던 주님의 능력으로
주여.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번을 통해서 주께서 강력한 힘과 능력을 더해 주셔서
아멘,
아멘.
아버지,
이제 하나님 죽을 자도 살리게 하시고
아멘.
아버지,
병든 자를 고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강력한 성령의 기름 부심과 은사와 능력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주여.
고통이 무엇인가를 알게 해주셨사오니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 주님의 고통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마다 주의 능하신 역사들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아멘.
아멘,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교회가 하나님 다시 한번 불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임재가 얼마나 소중한가를 깨달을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달려갈 바를 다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함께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새벽 말씀이 생각납니다.
아버지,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하나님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 아멘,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최성환 목사님을 통해 예수님이 죽으시고 살리신 그 사건을 몸소 일으켜 세워주셔서 그 예수님 죽이신 그 몸을 우리 최성환 목사님 나타내 주시고
아버지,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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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버지, 주여,
예수의 생명이 역사하도록 역사해 주시니
아멘.
아멘,
아멘.
감사드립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우리 최성환 목사님의 고통과 병마에 뿌려주셔서 그 고통을 주님 가져가시고 예수님의 참된 평안과 나음을 우리 목사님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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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이제는 예수님을 위하여 죽기로 각오하고 나아가는 우리 목사님에게 그 죽을 육체에도 예수님의 생명을 나타내 주시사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도록 오늘도 세워주시고 강건케 해주시고 우리 주님께 향해 나아가게 해주신 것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주여, 아버지, 아멘,
마땅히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저희들이 어디와 이쁜 곳을 있다고 해서 예수님 보혈을 뿌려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님,
예수님 보혈 힘입어 오늘까지 목회하게 해주시며
아멘,
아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신 것
아버지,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천국을 우리에게 세워주시고 천국의 파이프라인을 우리에게 세워주시고 고통 가운데서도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음성을 듣고 말씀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 주 목사님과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주여, 아멘,
아멘.
주님 이 일을 통하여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 위에 주님의 밝은 빛이 주님의 생명이 강력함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오늘 이 시간에도 강력하게 역사해 주시되 우리 최 목사님의 몸에 악한 모든 병마와 모든
아멘, 아버지,
주여.
암덩어리와 모든 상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즉시 이 시간에 떠나갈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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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아멘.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오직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감싸주시고 천국의 능력으로 더욱 강하게 임하여 주셔서 우리 최성환 목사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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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몸이 개인의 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의 지체요 교회로서 온전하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늘 함께 동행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또 우리 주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눈물로 간구하는 사모님과 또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성도들과 동역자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며 금향로에 쌓여져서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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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모두 영광하고.